가자.
어?
왜?
갑자기?
왜?
내가 좀비인 걸 아나 봐. 특수 좀비네.
네가 좀비인 걸 안다고?
아, 그니까, camouflage 하면은 그게 보이나 봐.
아, 그러면 당연히
아, 비 오네.
빰! 됐어? 정리됐어?
음.
끝났네.
정리가 아니라 전쟁인데?
<laughs> 아니야, 정리됐어. 정리됐어. 정리 끝났어. 됐니?
어어. 어, 만족해.
어, 만족했으면 됐어. 오늘 뭐가 계속 들어온다?
그러니까.
여기 모두 지롱.
아, 너 미안하다, 좀비들아.
모두 지롱. 어딜 들어오려고?
살려줄래? 아,
왜 거기서 전쟁하고 있냐, 너?
나 지금 그 뭐야. 뭐가 계속 달아.
좀비가 네 옆에서 계속 싸우니까.
아, 그러네.
주르르르. 다 잡았어. 와, 이거 꽂힌 거 봐. 거의 고슴도치인데, 이거?
누구? <laughs>
군.
자,
좋아, 좋아. 나 뭔데 인벤토리가 가득 찼냐?
이 문 안 열린다.
뭐지? 아, 쓸데기 없는 걸 가지고.
문이 안 열리군. 어디지? 저기 위인가?
왜, 어디 찾고 있어?
뭐, 퀘스트 있는데? 컨테이너 접근 카드를 찾는다.
맞아. 그거 다 한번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?
어?
열면 되지, 뭐.
아, 이게 올라와서 파밍할 겸 찾자.
오케이. 왜 열고 있었던 거 아니었어?
아, 그거 안 열려.
오케이. 컨테이너에서 카드? 궁금한데 브금이 왜 이렇게 으스스하냐?
이 근방에 있을 것 같은데? 불안해.
뭐 올 것 같아, 브금.
어, 그니까. <clears throat> 오우, 거지, 오랜만.
이상하다. 뭐 있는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브금이 왜 이래?
이제 우리가 여기서 카드를 찾게 되면은 저쪽 가서 이제 클 한다 이거지.
아, 새로운 좀비 나오나 혹시? 잠깐만, 좀비 온다. 들어와, 들어와. 어딜 <laughs> 사운드를 내고 있어.
<laughs> 궁예인데? 그쯤 되면은?
<laughs>
누가 소리는 어디지?
야, 근데 여기 아니잖아.
여기 근처에 있대.
아, 그래, 여기야?
미니맵 노란색인데? 아닌가?
뭐 이상하지 않아?
그니까. 아, 좀 조용해라 좀. 응?
응, 잡았어.
왜 그래?
이상하다. 나 2층 한번 다시 찾아볼게.
이거 아래층 안 열려.
어, 있을 것 같은데. 우리가 못 찾은 걸 거야.
나도 지금 보고 있거든?
접근 카드?
어?
찾았어?
설마. 이 박스 안에?
왜?
아니야, 아니야.
박스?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, 없어.
여기도 뭐 없는데?
없다고?
뭐 없는 것 같아. 없어.
이거 설마 둘 중에 하나인가? 저기 봐봐.
아, 설마. 어머, 세상에!
일로 와봐.
어,
<laughs> 저기 봐봐. 좀비 너무 많은데? 우리 머리 쓰고 한 번에 터트릴까?
이거 camouflage 하고 나서 그냥 뒤에서 목만 꺾어도 될 것 같은데?
그러자. 일단 위로 올라와서 카우플라즈 한번 하자.
어. 근데 저기 굳이 잡을 거야, 저거?
아니, 잡을 필요는 없는데. 잡고 싶어가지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.
이 새끼들이 아까부터 내 신경을 건드렸거든?
<laughs> 여포네, 여포야, 아주. 목꺽 한번 갑니다. 꺽!
와, 이거 개 좋아! 야메카지.
꺽!
아메카지, 와.
꺽! 누가 날 막 때리는데? 누구야? 누구인가? 아, 얘 목꺽이 한 방이 아니구나. 너.
목거 개 재밌다, 이거. 지금 하고 있거든?
비켜. 꺽!
<laughs> 목거 개 재밌네. 소리가 좋다, 이거.
그냥 소리가 그냥 뻑이야, 뻑. 안 비켜?
와, 더블 킬.
뭐야? 너 왜 나 때리냐? 너 임마, 너 큰일 나, 너 임마. 나 무슨 사람인지 알아? 꺽이야, 임마, 자식아.
국뽕에 취해 있다. 일로와.
국뽕이요, 갑자기? <laughs> 그것도 무슨 소리야?
아유, 좀비 죽이느라. <clears throat> 제가 사람인지 구별이 안 됐네요.
<laughs> 뭔 소리야, 그게? 일단 알았어.
와, 근데 이거 진짜 좋다.
야, 2km 발차기 한 번 하고 뒤에서 꺾어도. <laughs> 이거 내가 꺾을 잘해.
아,
오케이. 야, 번갈아가면서 꺾으면 되겠다, 이거.
이게 핑이, 이거 그리고 핑이 있어서 너무 웃겨. 핑 때문에. 가자. 별거 아니네.
결국 컨테이너는 어디 있는 거야? 찾았어?
저기 있어. <laughs> 저기 위에.
아, 거기 한번 가보자, 그럼.
Demolisher를 사냥하십시오. 안에 Demolisher가 있네?
아, 안 해, 안 해, 안 해. 걔 잡아봤자 그게 막 쓸모 있는 걸 주잖아.
Shit, these fuckers again.
아니야, 지금 여기, 우리 여기 있는데,
왜?
있는 데가 Demolisher가 두 마리가 있어.
어, 쉣. 왠지 여기가 잭팟일 것 같지 않아? 여기네.
내가 보기엔 여기야. 제가 보기엔.
네. 형님이 또 보여주지.
아,
딱 여기가 각이네. 보여주지, 내가. 샷건으로.
방어구 만들 수 있구나.
웬 갑자기 방어구?
그 쉴드.
나 웬만한, 아이고, 세상에나 많이 아프네. 누가 이렇게 독극물을 쏘는 거지?
내가 찾아.
독극물 쏘는 애 좀 찾아서 죽여줘. 나머지는 내가 다 잡아.
오케이. 저 새끼 저기 있네.
보이냐? 자식아. 자식이. 다 잡았어. 별거 없네, 뭐.
음.
어어, 야, 누구냐? 어디 있는 거야, 얘? 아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바로 있네. 자식이.
아, 독 쏘지 마, 임마.
와.
프레임 떨어져. <laughs>
프레임이요? <laughs>
아, 이거 독 쏘면은 약간 좀 이상해지잖아요?
그치. 다 잡았어. 역시 화살이 편하다, 난. 나중에 이거 더 좋은 화살 파밍하러 가실?
어, 그래?
난 본편 스토리는 끝내자, 일단.
어.
Yes, fucking finally!
찾았다.
찾았네, 찾았어?
Got it. Savvy, I got the key card.
뭐야, 어디서 찾았어?
바로 잘못해서 떨어졌는데 있던데?
아, 그래?
응. 잠깐만, 전화 좀? 전화가 왔네? 갑자기. 기다려봐.
리얼?
얘는 뭐 머리를 맞아도 반응이 없어. 깜짝이야. 편하게 있어. 내가 열 거의 뭐 한조 다 됐네. 뭐야 이거. 어딜 자꾸 일어나? <laughs> 일어났어, 일어났어. 꺾어야지 그러면. 이게 주변에 좀비가 있으면 나오는 소린가 봐. 바라바라밤 이러네. 됐어, 일단 보자. 이 주변에 뭐 있나 본데? 누가 있는 거야? 아닌가?
음? 갑자기?
다.
황당한 전화가 오네요.
왜 대출 받으래?
아니요? 뭐, 갑자기 전화 오더니, 너가 누구냐, 누구냐, 이래가지고. 네?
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야?
아니, 다짜고짜 전화해가지고, 너, 뭐, 이 사람이냐? 이랬는데, 저 아닌다니까. 너 맞지 않냐? 아닌 척하지 마라 했어. 내가 아니에요? 이래. 욕하고 끊어가지고.
너 뭐 약간 협박받고 있냐, 막?
아이씨.
막, 너 막 갱단한테 혹시 막 잡혀가고 그런 거 아니지, 너?
나? 아, <laughs> 나 몰라. 아, 저 인생 깔끔합니다. <laughs>
뭐 실수로 막 내가 우리 집 찾아와가지고 너 막 드로란 닉네임 쓰는 게 아니야 이러고 <laughs> 막 퇴근길에 나 잡혀가는 거 아니지 막.
에이. 아, 아니에요. 아, 아닐 거예요. 저 깔끔합니다. 예. 인생 하나, 인생 하나 깔끔하게 살아가지고.
오케이, 알았어.
오, 잠깐만, 여기 불안하다? 막 터지고 지랄 난리 나는데? <laughs>
아, 그래? 일단
장난 아닌데? 아!
오케이, 알았어.
응. 얼른 들어와.
그만 갈게. 올라간다.
독 뱉는 애부터, 어.
뭐가 있나 여기? 동네 아저씨들 술 취해가지고 여기 다 모여있네.
독 뱉는 애 일단 두 마리 제거했어?
어떻게 들어갔냐 거긴?
여기 있어, 들어가는데.
나 오케이, 한번 찾아봄. 그러네, 여기 있네.
위에 올라와서 camouflage 해?
했어, 이미 했어.
어.
이제 아니야.
전기 변전소에 들어가라. 모여서 이제 뭐 하나 보나? 나 찾아볼게.
어.
뭐야, 얘. 얘네 그냥 호구야, 진짜.
어.
군도 그냥 가만히 있네, 이제. 터지는 애. 터짐.
어.
일단은 변전소에 들어가라는데 전기를 연결해야겠지, 아무래도. 아니네, 여기 있네. 들어와.
거기 있다고?
일로와, 여기 있어.
오케이. 갑니다.
뭔가 했네.
살려주는, 오케이.
<laughs> 뭘 살려줘야.
<laughs>
알았어, 쫓아오세요. 화살 챙겨와야지.
어, 얘 못타. 미친 거. 어딨어?
잡아줘, 이거?
아, 그죠?
뭐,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.
어.
맞지?
어? 이렇게 길다고?
잡았어.
<laughs>
샷건이지, 무슨. <laughs> 당근받다 샷건이지.
완벽한 그거였네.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여기야? 오케이. 좀 유인 좀 해줘. 유인 좀 해봐. 아, 끌어봐.
뭐, 유인할 게 있나?
바로 여기.
뭐, 내가 들어가면 되지, 안 그래?
아, 그러네.
삑.
어,
Savvy, I'm in.
네가 들어가면 네 친구도 같이 들어갈 텐데. 야, 네 친구 밖에서 기다린다. 추운데. <laughs> 야, 문 닫는 거 봐. 매정하네.
Oh, holy shit.
미안해. 어, 목 매달고 있는 애가 있어서
왜, 뭐 있어, 뭐 있어? 왜? 아, 깜짝이야.
진짜 깜짝 놀랐어.
그럴 수 있지.
오케이, 지금 하고 있어.
화이팅!
Done.
됐어?
어, 됐어. 어, 이거 집중력 개쩔어.
아, 아이템도 있네. 가자!
어.
왜 굳이 여기서 이렇게.
어, 이거,
아, 친구! 아, 친구.
아, 뭐야?
친구 갔어.
음.
총을 아낄 필요가 없더라고. 어.
난 총알이 없어서 지금 못 쐈어.
총알이 없다고? <laughs>
<laughs>
너 그만한 총알 어디다 갖다 버렸어?
나 형 들어오기 전에 신나게 총 쏘고 놀았어.
아, 가자, 일단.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?
어디를 들어가?
그 엘리베이터 안에.
어.
꺾고, 끝. 가자.
응. 어디로 들어간 거지?
조종 패널을 작동시킨다. 이거네, 이거네.
아,
이거, 근데 왠지 모르게,
불안해.
이런 거 엘리베이터가 그냥 갈 리가 없어.
Just get to the top. No sweat.
어.
잠깐만, 그냥, 이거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냐, 우리?
아, 올라가라고 시키겠지, 또?
그냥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근데 이거 지금 grappling hook이 안 된다, 여기. 스토리인가 봐.
Ah, shit, the cable snapped.
크, 역시 그럴 줄 알았지.
그럴 줄 알았어.
당연하지. 그럴 리가 없지.
Fucking kidding me!
어이, 뭐야. 왜 갑자기 좀비가 왜 탄생하냐?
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. 깜짝 놀랐어.
내일은 아니구만. 뽀각? 뭐야, 얘. 아.
아,
됐어? 정리됐어?
아니? <laughs>
뭐야. 아, 거기 있네.
주인공 빡친 거 처음 들었다.
오케이. 한 마리 정리했어.
되는, 어. 나 올라갈게.
뭐야, 얘.
뭐 있지?
가, 가, 가.
주인공.
가고 있어?
어? 어.
그러네.
<laughs> 주인공 들었어?
왜?
아까 되는 일 없다고 소리 지르는 거?
<laughs> 아, 솔직히 이 사람 지금 48시간 아니잖아, 스토리상으로 따지면.
어. <laughs> 어.
그 안에 지금 얼마나 많은 일을 했냐, 이 사람.
개불쌍한, 오!
오, 야, 깜짝이야.
깜짝이야. 너무 뻔한 거 봤지? 심쿵했다, 진짜 순간.
올라가자. 여기, 여기. 자.
어?
왜 떨어졌어?
아니야, 아니야. 오, 떨어질 뻔했어.
오케이. 올라간다, 일단. 아, 여기야? 극혐인데.
왜?
아!
응?
어! 아니야. 내가 생각했던 거기가 아니었어. <clears throat>
여기 아니지? 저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?
아.
어떻게 올라가야 되죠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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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 씨 미친 게임이야.
너 어떻게 됐어? 죽었어?
아니, 나 지금 올라가야 되는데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지 모르겠어, 여기서.
개념 세이브네. 여기서 올라가는 데면 이거 아니야? 딱 봐도 이건데? 그렇지. 나 봐봐, 나.
어.
헛! <laughs> 아! 아!
<laughs> 어?
화이팅!
함부로 죽었어?
죽은 김에 화장실 좀 다녀올게.
어, 올라왔어. 내가 희망이야. 날 믿어. 어? 어? 여보세요?
여기 아직도 있네?
음.
이게 올라갈 수 있는 데가 있고 아닌 데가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지금 봐봤어.
어, 나 있어. 여기는 아니야. 이게 절대 아니야.
여기 봐봐, 여기. 여기 같지 않아?
어, 거기야, 거기.
여기 어차! 아니야. 들어, 아니야.
아니라고?
뭔가 잘못됐는데 여기 아닌데?
어, 맞는데, 여기? 나 올라왔어.
맞아? 나 왜 이러냐? 뭐지?
<laughs> 잠깐만.
약간 한조의 저주 같은 건가?
<laughs>
아, 올라왔어?
어.
네. <laughs> 변이되고 있는 거 아니지, 너?
한 아, 야. <coughs> 한주 전주 듣고.
아, 미친, 진짜.
아, 나 진짜 가장 못하는 거. 내가 희망이 될게.
오반데? 너라도 가야지.
어, 잠깐만. 좀비가, 아이씨.
아, 위에 좀비가 있어?
그냥 쪽. 어, 올라가자, 임마. 다 죽였어.
여기 아닌가? 오케이. 어떻게 올라왔지?
한 줄기의 희망이.
올라왔다. 아니, 올라왔어, 나도. 한 줄기의 희망 아니야. 두 줄기야, 이제.
<laughs> 오케이. 어우, 머리 굴러다니는 거 봐, 좀비. 어? 잠깐만.
뭘 새삼스레.
이거 어디야?
왜? 아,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? 이거 아닌데?
진짜 길 개 같다.
여긴가? 왜? <laughs>
<laughs> 여기서 이제 어떻게 올라가야 될지 또 찾아야 돼. 어, 여기다.
약간 막바지 느낌인데?
음.
아, 여기 좀비 말했던 애 여기구나.
자, 나 지금 다 올라왔어, 이제.
어, 나도
올라왔다.
Of course, it waits till I'm all the way up here to stop raining.
거의 다 간다. 어. 야, 주인공 점점, <laughs> 약간 주인공 점점 험악해져 가는데?
어. 나 어쩔 수가 없어, 진짜.
어, 나라도 그랬을 거야.
어. 아, 난 안 했어, 난. 니 알아서 해라고.
아, 그래? 갑자기 여기서 발을 빼시겠다? <laughs>
나 올라왔어.
어, 좀만 기다려.
어. 와, 이 세상 한번 보고 가. 깃발 있는데, 여기?
세상이요?
네, 세상 한번 보고 가.
어, 해 뜨는 거 봐.
와.
와, 와!
왜? 응? 응?
오바야.
이거 깃발 뭐지? 깃발 클릭해볼까?
아니야, 나 올라가자.
음.
<laughs> 나도 보고 싶어.
저 하늘 위로
어? 야, 올라왔다. 야.
올랐어?
아, 야, 아직 거기까지는 아니네.
어, 일로 와, 여기. 와, 여기 봐. 미친.
뭐, 어떻길래.